고등학교 1학년 때예요. 저희 학교는 남녀공학입니다. 학교에서 소문난 키도 크고 얼굴도 잘생긴 친구가 있었어요. 근데 전 걔한테 호감이나 관심이 1도 없었는데 어느 날 걔가 제 짝이 된 거예요. 그냥 그렇구나 하며 생각했는데 언제부턴가 걔가 저한테 막 말을 걸더라고요.
야, 지우개 빌려줘. 볼펜 빌려줘. 노트 빌려줘.
처음엔 얘가 가난해서 그런 줄 알았는데 제가 머리가 엄청 아픈 날이 있었어요. 나 죽을 것 같아. 머리가 너무 아파. 했는데 제 이마에 갑자기 손을 대는 거예요.
많이 아픈 것 같은데? 보건실 같이 가자.
갑자기 그러는데 너무 설레는 거 있죠? 그리고 그날 종례 때 설문지 같은 거 나눠주는데 넌 나중에 줄게.
싫어. 가져갈 거야.
Back hug 하는 것처럼 제 뒤에서 소곤소곤 거리면서 말하는데 설레서 미치는 줄 알았어요. 그 후로 점점 호감이 생기더라고요. 집에 가면 톡도 하고 전화도 하고 주말에 둘만 만나서 놀고 그러다가 지금은 2년째 사귀고 있답니다.